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가능하면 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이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불길 속으로. 불로 정화하고 깨끗한 세계를 세우라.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가능하면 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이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관리자님, 역시 저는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을 떠올리시는군요. 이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이 공격은 꽤 먹혀든 것 같아요. 떼어내주지! 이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관리자님? 그게 맞나요? 언제 다들 이렇게 다치신 거죠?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부위가 날아갔어요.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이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이 정말 있을까요?
숲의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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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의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그 오물을
마지막 기회예요. 지금을 놓치면 안 될 거라는 감이 느껴져요.
숲에 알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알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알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숲에 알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
가능하면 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 불길 속으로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그 오물을 그 오물을
다 죽어라. 당연한 결과죠. 저는 선택받았으니까. 그렇겠죠?